엘리 여기. 헬리.
오, 다 아네?
응?
다 알아?
<laughs> 요즘 많이 봤어.
<laughs> 그래?
<laughs>
아, 나 씻을 때?
음.
진지해, 진지해, 지금. 그건 살 거야? 들고 가는 거야?
소미 돈 있어요?
하이파이브 하면 돼, 그지? <laughs> 어? 무슨 소리지? 그거 주세요 할 거야? 또 사운드 북이야.
Duck, horse, dog, dog, cat, 한글, 고양이, 암탉, 암탉.
나. 나 공부시켜주는 거야? <laughs> 신났다, 신났어. 눌러봐.